2019년 12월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첫 발생을 계기로 코로나19는 전 세계로 확산되었고 국내에서는 2020년 1월 첫 환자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2020년 2월 WHO에서 공식 명칭을 COVID-19으로 발표하였고 전 세계적으로 범국가 차원의 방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병과 방역 지침은 이제 우리 생활 속에 자리 잡게 되었고 치료제 개발은 인류 최우선 과제로 남게 되었습니다. 감염병 치료제 개발과 출시에는 치료제 후보물질 개발과 효능을 증명할 시험 과정이 필요하고 여기에 모두 바이오 연구 소재가 활용됩니다. 바이오 연구 소재란 마우스, 영장류와 같은 모델 동물, 합성 화학물, 천연물 등 바이오 산업에 쓰이는 모든 자원 또는 원료로 앞으로 그 활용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정부는 이렇게 보건의료, 식품, 화장품 등에 활용될 수 있는 바이오 연구 소재를 체계적으로 확보, 관리하여 널리 활용될 수 있도록 수요자를 위한 바이오 소재 활용 촉진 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첫째, 기존에 각 부처별로 관리되었던 274개 소재자원은행을 소재의 종류, 보존 유통 방식, 관련 규제 등이 유사한 분야로 구분하여 14개 소재 클러스터로 편성합니다. 각 클러스터는 수집 생산된 데이터를 데이터 플랫폼에 연계하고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바이오 소재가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치료 등 연구 산업계에 원활히 활용될 수 있도록 분야별 육성 전략을 수립합니다. 둘째, 소재 품질관리 표준 절차를 수립하여 시행함으로써 신뢰성을 확보하고 합성 생물학 기반의 바이오 파운드리 등 신소재 개발 보급을 추진하며 무균 마우스 시설, 혐기성 배양 시설 등 특수 소재 활용을 위한 시설을 마련하여 오픈랩으로 연구자와 산업체에 제공합니다. 셋째, 제2의 소부장 사태를 대비하여 원숭이와 같이 해외 의존도가 높은 연구자원의 국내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해외 거점 센터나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협력국을 지속적으로 확대시키면서 자원의 다양성을 확충합니다. 소재 클러스터와 품질관리 표준 절차 수립, 소재 자립 기반 마련을 통해 15개 바이오 분야의 자극제가 될 것이고 관련 산업 기반 조성으로 전문 인력 양성과 일자리 창출에 일조하고자 합니다. 바이오 소재 활용 촉진을 통해 당장 우리에게 닥친 감염병 연구에서부터 생물 다양성, 미래 식량 문제 등 앞으로 다양한 사회적 이슈 해결과 관련 산업 발전과 일자리 창출을 통해 국가 경제 성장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